어, 저희가 이제 마무리 말씀을 삼십 초씩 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시간이 조절이 돼서 일 분씩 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첨한 순서에 따라서 김관용 후보님께 먼저 일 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새로운 대통령 후보를 뽑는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 투표를 하시죠. 현장에 가서 투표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현장에서 어, 일생을 보냈고 야전 사령관으로 주민과 더불어 바쳤습니다. 어떤 사람은 중앙정치 경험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경험이 없는 것은 저한테는 큰 장점입니다. 왜? 중앙정치에 오염되지 않았고 빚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통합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또 국가 개조 틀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 개헌을, 헌법 개헌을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삼 년 안에, 육 개월 안에 헌법 개헌을 하고 삼 년 안에 모든 사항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최소한 삼 년이 걸릴 것 같도록. 그리고 떠나야 합니다. 다음. 그래서 국회와 대통령 임기가 같이 만들어 놓고 이 나라를 정말 개조하는 현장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래서 또 경제 <clears throat> 정말 힘듭니다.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복잡한 얘기할 것도 없고 젊은이들이 거리로 방황하는데 이런 문제에 전폭적으로 기구를 만들어서 조정하도록 해서 통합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다음, 네, 다음 김진태 후보님. 네.
예, 저는 기성정치 좀 바꾸려고 나왔습니다. 이제 정말 좀 신물이 납니다. 보수 이렇게 망가졌고 지금도 원칙 없이 아무나 만나서 이렇게 막 야합하려고 하고 이래가지고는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아무리 정치라고 해도 안 되는 건 분명히 있다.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말이 너무 왔다 갔다 입장이 바뀌고 이러면은 이 불안해서 안 됩니다. 예측 가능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저는 작년의 모습, 지금의 모습, 어제의 모습, 오늘의 모습 항상 일관됐다. 그 자리에서 싸워왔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성장 엔진 다시 불을 붙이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우파가 만든 나라입니다. 산업화 민주화를 다 이뤘습니다. 이제 선진국 사만 불 시대로 가야 합니다. 원칙과 용기, 의리의 아이콘, 이제 미래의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이인제 후보님입니다.
예, 우리나라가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 국가 리더십에 마비되어 있고 또 경제가 멈춰서 있습니다. 또 안보 위기가 폭발 직전입니다. 좌파 세력은 이 위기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보수 우파의 적통 정당인 우리 자유한국당이 혁신을 통해서 이번 정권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현실은 매우 암담합니다. 그러나 이기지 못할 선거는 없습니다. 충무공 이순신이 열두 척의 배를 가지고 스무 배 가까운 그런 일본 함대를 물리치고 명량해전에서 승리했듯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순신 장군 같은 장수를 뽑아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풍부한 경험 그리고 온갖 시련과 역경을 견뎌낸 그런 정신적인 힘을 가지고 이번 대선에서 좌파 후보를 물리치고 꼭 승리를 안겨드리고 대대적인 개혁을 통해서 경제 살려내겠습니다. 또 근원적으로 북한 체제 변화시켜서 한반도 비핵화 관철하고 평화적인 통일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오늘 우리 자유한국당 책임당원들 투표하시는 날입니다. 모두 투표장에 가서 저 이인제에게 많은 성원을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홍준표 후보십니다.
예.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에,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천하대란입니다. 홍준표한테 맡겨주시면 단시간 내에 빠른 시일 내에 나라를 안정시키고 어, 이 나라 청년들과 서민들의 꿈과 희망을 어, 되찾도록 제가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경남지사로 가 있으면서 경상남도 빚이 일조 사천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땅 한 평 안 팔고 행정개혁, 재정개혁만으로 삼 년 육 개월 만에 이 빚을 다 갚았습니다. 그리고 오십 년 경상남도 미래 청사진을 제시를 해서 지금 금년 말이면 세계 국가산업단지가 착공을 하게 됩니다. 경상남도에 있는 서민들, 어려운 사람들, 서민복지정책을 실시를 해서 경상남도 학생들이 지금 꿈을 갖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안정시키고 정말로 이 나라가 청년들과 서민들이 꿈이 있는 그런 서민 대통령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분 수고 오늘 많으셨고요. 자, 케이비에스가 마련한 선택 이천십칠 이 대선 후보 경선 토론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아, 지난주부터 이 주 동안 이 토론을 통해서 각 정당 후보들의 면면을 직접 살펴봤는데요. 앞으로 일, 이 주 안에 주요 정당의 대통령 후보들이 결정되고 대선 구도가 보다 명확해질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오월 구일 대통령 선거 전까지 지속적으로 대선 후보들을 검증하는 기회를 가져서 유권자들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많은 성원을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홍준표 후보십니다.
예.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에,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천하대란입니다. 홍준표한테 맡겨주시면 단시간 내에 빠른 시일 내에 나라를 안정시키고 어, 이 나라 청년들과 서민들의 꿈과 희망을 어, 되찾도록 제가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경남지사로 가 있으면서 경상남도 빚이 일조 사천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땅 한 평 안 팔고 행정개혁, 재정개혁만으로 삼 년 육 개월 만에 이 빚을 다 갚았습니다. 그리고 오십 년 경상남도 미래 청사진을 어, 제시를 해서 지금 금년 말이
삼 년 안에, 육 개월 안에 헌법개헌을 하고 삼 년 안에 모든 사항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최소한 삼 년이 걸릴 것 같도록. 그리고 떠나야 합니다. 다음. 그래서 국회와 대통령 임기가 같이 만들어 놓고 이 나라를 정말 개조하는 현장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래서 또 경제 <clears throat> 정말 힘듭니다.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복잡한 얘기할 것도 없고 젊은이들이 거리로 방황하는데 이런 문제에 전폭적으로 기구를 만들어서 조정하도록 해서 통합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다음, 네, 다음 김진태 후보님. 네.
예, 저는 기성정치 좀 바꾸려고 나왔습니다. 이제 정말 좀 신물이 납니다. 보수 이렇게 망가졌고 지금도 원칙 없이 아무나 만나서 이렇게 막 야합하려고 하고 이래가지고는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아무리 정치라고 해도 안 되는 건 분명히 있다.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말이 너무
아, 저희가 이제 마무리 말씀을 삼십 초씩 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시간이 조절이 돼서 일 분씩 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첨한 순서에 따라서 김관용 후보님께 먼저 일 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새로운 대통령 후보를 뽑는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 투표를 하시죠. 현장에 가서 투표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현장에서 어, 일생을 보냈고 야전 사령관으로 주민과 더불어 바쳤습니다. 어떤 사람은 중앙정치 경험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경험이 없는 것은 저한테는 큰 장점입니다. 왜? 중앙정치에 오염되지 않았고 빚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통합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또 국가 개조 틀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 개헌을, 헌법 개헌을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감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현실은 매우 암담합니다. 그러나 이기지 못할 선거는 없습니다. 충무공 이순신이 열두 척의 배를 가지고 스무 배 가까운 그런 어, 일본 함대를 물리치고 명량해전에서 승리했듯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순신 장군 같은 장수를 뽑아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풍부한 경험 그리고 온갖 시련과 역경을 견뎌낸 그런 정신적인 힘을 가지고 이번 대선에서 좌파 후보를 물리치고 꼭 승리를 안겨드리고 대대적인 개혁을 통해서 경제 살려내겠습니다. 또 근원적으로 북한 체제 변화시켜서 한반도 비핵화 관철하고 평화적인 통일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오늘 우리 자유한국당 책임당원들 투표하시는 날입니다. 모두 투표장에 가서 저 이인제에게
너무 왔다 갔다 입장이 바뀌고 이러면은 이 불안해서 안 됩니다. 예측 가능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저는 작년의 모습, 지금의 모습, 어제의 모습, 오늘의 모습 항상 일관됐다. 그 자리에서 싸워왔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성장 엔진 다시 불을 붙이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우파가 만든 나라입니다. 산업화 민주화를 다 이뤘습니다. 이제 선진국 사만 불 시대로 가야 합니다. 원칙과 용기, 의리의 아이콘, 이제 미래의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이인제 후보님입니다.
예, 우리나라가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 국가 리더십에 마비돼 있고 또 경제가 멈춰서 있습니다. 또 안보 위기가 폭발 직전입니다. 좌파 세력은 이 위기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보수 우파의 적통 정당인 우리 자유한국당이 혁신을 통해서 이번 정권